10월 21일 증도가 살림을 입재를 하고 또 하루하루 정진을 하다가 보니 바로 증도가를 회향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절항무의 한도인 부재망상 불구진, 배움을 마친 모든 걸림없는 사람들은 망상을 없애려고 하지 않고 참을 따로 구하려고 하지 않는다. 무명실성 즉 불성, 환화공신 즉 법신. 무명의, 어리석음의, 모든 모름의 그러한 참다운 성품이 바로 부처님의 성품이고, 헛개비 같은 끊임없이 변하는 나의 몸이 곧 불성이다. 이렇게 시작한 이제 증도가가 오늘 이제 회향의 날 마지막으로 어떻게 정리하는가, 이 깨달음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렇게 드러내는 날입니다. 일가랭 월가열 중마불능 괴진설. 태양이 식고 달이 타오를지라도 모든 마구니들은 이 참다운 말씀을 무너뜨리지 못할 것이다. 상가쟁영 만진도, 수간당랑 능거철. 코끼리가 끄는 수레가 웅장하고 높게 길을 걸어가는데 어느 사마귀가 그 수레바퀴를 막아서는 것을 보았는가? 어느 사마귀가 감히 그 수레바퀴를 막아설 것인가? 대상불유 어토경 대오불구 어소절. 큰 코끼리는 토끼의 길을 노닐지 않고 크게 깨달음에 이른 이는 작은 예절이나 형식에 구애받지 않는다.
막장관경 방창창 미료오금 위군결. 붓대롱 소견으로 저 푸른 하늘을 비방하지 마라. 깨닫지 못한 그대를 위해 이제 이 말씀을 남겼다. 그렇습니다. 군불견, 그대는 보지 못했는가 로 시작하여서 이제 그대를 위하여 이 말씀을 남겼다. 이 말씀은 뭐예요? 남긴 말씀, 요약의 말씀. 막장관경 방창창입니다. 관견, 붓대롱으로 보는 소견이죠. 붓대롱으로 하늘을 보고, 그리고 넓고 푸른 하늘이 어떻다고 함부로 비방하는 말을 하지 마라. 이것이 바로 증도가, 깨달음이 우리에게 남기는 말씀입니다. 관견, 그죠? 붓대롱, 나의 업의 소견으로 세상이 이렇다. 이렇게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런데 세상은 우리 업으로 바라보는 그런 눈과 같지 않습니다. 잘한다고 하는 일이 항상 탈을 일으키는 까닭이 뭐겠습니까? 그것이 있는 그대로 푸른 하늘을, 넓고 푸른 하늘을 넓고 푸른 하늘로 보지 않고 바로 붓대롱으로 바라본, 좁은 소견으로 바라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 푸른 하늘 그대로를 바라보는 우리들의 삶은 어떤 삶일까요? 바로 크게 깨달은 우리의 본래 삶은 작은 매듭들, 작은 예절들, 세세한 형식, 그런 것에 구애되지 않는다. 왜 그럴까요? 그러한 형식은 어제까지의 지혜로 그리고 새롭게 만들고 어떤 업의 흐름이 그렇게 정해놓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을 사는 이 형식들, 법이죠. 항상 국회에서 새롭게 바뀝니다. 근본 취지에 맞게 바뀌죠. 더 많은 사람들의 평안과 이로움을 위해서 바뀝니다. 그렇습니다. 깨달음의 삶은 항상 지금 이 자리의 평안, 지금 이 자리의 넉넉함을 추구합니다. 그대가 무엇이기 때문에 남이 규정한 그 무엇에 걸리지 않는다. 작은 매듭들, 작은 형식들에 걸리지 않습니다. 걸리지 않으면 뭐예요? 모든 형식에서, 어제의 지혜에서, 어제가 만든 틀에서 새로움을 바라봅니다. 늘 있는 그대로를 확장하여서 새로움을 바라보는 것. 생각의 방향을 지금 오늘로 하고, 그리고 생각의 틀을 바로 새롭게 생각의 옆을 바라보는 그러한 마음, 바로 작은 구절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열심히 살아왔는데 그 열심히가 잘못된 까닭은 바로 그 생각의 방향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덜 본 면을 안 보려 했기 때문입니다. 흔히 하는 말로 사람 바뀌지 않는다. 안 바뀌었기 때문이다. 그렇죠. 큰 코끼리는 토끼가 다니는 길을 노닐지 않는다. 큰 깨달음은 당당하게 걸어갑니다. 당당한 삶, 뭐예요? 남들의 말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남들의 말에 구애받지 않고 나에게서 비롯되는 삶, 당당하게 걸어나가면서 거기에서 누가 뭐라고 하건 휩쓸리지 않고 괴로워하지 않는다. 그렇죠? 세상이 나를 알아줄 것을 걱정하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을 걱정합니다. 부처님께서 인정한 나를 내가 인정하지 않는 것, 그것을 오로지 걱정할 뿐입니다. 자유와 자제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큰 코끼리가 끄는 수레, 우리들의 삶입니다. 넓고 큰 길을 가득 메우면서 당당하게 걸어나갑니다. 어떤 사마귀가 감히 우리들의 이 길을 가로막을 수 있겠습니까? 당랑거철이라 그러죠. 주제를 모르고 바로 사마귀가 큰 수레에 맞선 거죠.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주제를 모르면은 상상치도 못한 바로 참혹한 어려움이 다가올 뿐입니다. 우리들 바로 온 길을 가득 메우는 그러한 당당한 코끼리의 수레입니다.
우리들을 막을 수 있는 그러한 사막이 없다. 철벽같이 보이는 모든 상황도, 그리고 위풍당당하게 보이는 모든 번뇌들도 견해들도 모두 우리들의 길 앞에 사막일 뿐입니다. 거기에 규정되어서 결과로서 규정을 하는 순간에 우리가 그렇게 될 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과정에서는 모두 그러한 사마귀에 불과하다 이랬습니다. 그것이 뭐냐? 온갖 마구니죠. 나를 어제의 생각으로 붙잡아 두려는 것들, 온갖 마구니입니다. 그러한 마구니는 태양이 식고 달이 불타오르는 그러한 세월이 오더라도 우리들의 이 삶을 어떻게 무너뜨릴 수가 없다. 언제나 어디서나 당당한 삶입니다. 지금 나의 삶에 다가오는 무명, 그것이 바로 불성입니다. 무명에서 불성을 찾아내고 중생스러운 내 모습에서 영원한 법의 모습을 찾아내는, 언제나 어디서나 있는 그대로의 크나큰 길을 걸어갑니다. 누구와 함께 가나요? 모든 불보살님들과 함께 갑니다. 끝없는 서원으로, 끝없는 지혜와 자비, 그리고 공덕으로 복을 이끌어내는 그러한 우리들의 위대한 도반님들과 함께 갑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있는 그 자리에서 세상의 거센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정견의 등불을 밝혀서 홍수에서도 나를 지켜주는 크나큰 섬과도 같은 이 진리의 가르침으로 큰 코끼리와도 같은 크나큰 길을 당당히 걸어갑니다. 있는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고 온 시방의 사연을 모두 다 맞이하는 부처님의 길을 걸어갑니다.
함께 할 수 있는 이 나날의 정진 더불어 감사 올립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복 가득히 드러내고 또 한없는 시방에 가득한 복을 모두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크나큰 복을 모두 받을 수 있는 우리는 참으로 큰 사람들입니다. 크나큰 복을 모두 받아 크나큰 복을 모두에게 회향하는 크나큰 삶, 우리들의 오늘입니다. 도반님들 감사합니다. 새해에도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고 나날의 새로움으로 크나큰 이 길을 함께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